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4절에서 14절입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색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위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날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사순절 25일째를 맞게 하셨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 구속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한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요즘 많이 힘드시지요? 우리의 삶의 가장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신앙생활 자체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한 경제, 사회, 문화, 이 모든 분위기 자체가 너무 어려워졌습니다. 도대체 출구가 언제 어디에서 어떤 방법으로 나타날지 알 수도 없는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대에 어려운 환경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요즘 가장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말은 무엇이었는지요? 저희 목사인 저희도 요즘에 예배가 잘 드려지지 못하고 또 성도들을 만나지 못하니까 참 많이 힘이 듭니다. 그러나 이렇게 새벽 묵상을 통해 또는 주일 영상 예배를 통해 성도들과 간접 접촉을 하면서 성도들이 저에게 아, 힘드시겠다, 힘내시라, 용기 내시라, 기도하겠습니다. 그런 격려의 말씀들을 해 주실 때가 있습니다. 저는 그 해주시는 말씀들에 용기를 내고 정말 힘을 얻을 수 있어서 그렇게 해주신 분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말의 힘, 말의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매우 큽니다. 기억하시는지요? 그래서 재작년 2018년에 제가 수요 예배를 통해서 말이 갖고 있는 힘과 영향력에 대해서 아예 강해 설교로, 시리즈 설교로 오랫동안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말이 갖고 있는 힘, 말이 갖고 있는 영향력이 지대하다는 것을 우리 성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의 힘이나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은 긍정적인 측면에서뿐만이 아니라 부정적인 측면에서도 동일하게 영향력이 있고 힘이 있습니다. 특히 요즘에는요, 악성 댓글이라고 그러죠. 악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상처를 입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대중적인 인기를 구가하던 젊은 연예인들이 그 다수의 악플을 보고 견디지 못해서 자신의 그 아까운 생을 마감하는 경우들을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 자주 접하고 있지 않습니까? 참 안타까운 소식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요, 누추함이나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 이런 것들은 빛의 자녀인 하나님의 백성들, 즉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명한 시인인 이해인 수녀님의 시 말을 위한 기도라는 그 시의 한 단락은 이렇습니다. 헤프지 않으면서 풍부하고 경박하지 않으면서 유쾌하고 과장하지 않으면서 품이 있는 한마디의 말을 위해. 바로 기도할 때 감사하는 말이 시인이 원했던 그런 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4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그러니까 누추한 말, 어리석은 말, 희롱해 하는 말, 이런 말들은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것이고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빛의 자녀가 할 수 있는 언어라는 것은 감사하는 말을 하는 것이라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감사하는 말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이냐? 내 심령 속에 감사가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언어입니다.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내 심령 속에 감사가 없는데 감사의 말이 나오지 않죠. 내 삶에 감사가 없는데 감사가 억지로 나오지 않죠. 우리가 작은 것에서 하나님의 숨결을 느낄 수 있다면 그 사람은 깊은 감사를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정호승이라는 시인의 햇살에게라는 시는 바로 그런 우리의 마음을 넉넉하게 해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이른 아침에 먼지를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내가 먼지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른 아침에 햇살에 비치는 먼지를 볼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더 감사한 것은 내가 바로 그 먼지보다 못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니 감사합니다. 시인의 이 고백은 그분의 신앙이 담겨 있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바로 우리 빛의 자녀들의 고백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의 성숙이란 그분에게 바로 감사의 마음이 있는지, 그의 입술에 감사의 언어가 끊이지 않는지 거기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내가 사용하는 언어들을 주의 깊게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의 언어를 많이 하고 있는지, 불평의 언어를 많이 하고 있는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언어를 많이 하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비속의 언어를 많이 구사하고 있는지, 오늘 하루 내가 쓰는 언어들을 그렇게 분별해 보십시다. 그러면서 여러분, 의도적으로 정말로 인식해서 오늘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는 하루의 일과 속에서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감사의 말을 10번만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힘차게 일어난 이 기상에 감사하고, 식사하면서 감사하고, 가족에게 감사하고, 비록 지금은 출석하고 있지 못하지만 좋은 교회를 주신 것에 감사하고, 일터를 주신 것에 감사하고, 대한민국이라는 좋은 나라에 살게 해주심을 감사하고, 요즘같이 따뜻한 봄날을 주신 것을 감사하고, 내가 이 위기의 때를 견딜 수 있는 건강 주신 것 감사하고, 그리고 내가 생활하는 모든 내용들 속에 시선을 돌려보면 감사할 수 있는 그 많은 것들에 감사하는 한 날이 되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잠자리에 들었을 때 몇 번을 감사했는지 한번 헤아려 보시면 정말 하나님 주신 은혜 때문에 너무 감사한 날이라는 고백이 저절로 나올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늘 하루 일과를 사시면서 감사의 언어를 많이 하셔서 다른 사람들에게, 만나는 사람들에게 감사의 언어, 그 영향력을 많이 끼치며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죽을 수밖에 없던 죄인이었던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니 감사하고, 또 우리 주님이 고난을 이기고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로 부활하셔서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나의 이 감사의 언어가 우리 가족들에게 또 오늘 하루를 살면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대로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면서 그리고 남은 생을 살면서 원망과 불평과 낙담과 좌절의 언어들이 아니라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는 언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신 복음의 말씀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언약들을 전파하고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감사의 심령과 감사의 언어를 넣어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아침에 저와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살면서 누리는 모든 환경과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조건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기도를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 교회의 성도들이 감사와 간증이 충만하게 넘치는 교회요 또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세 번째는 우리 한국 교회가 이 전염병을 이기고 난 후에 오히려 이전보다 더 큰 부흥을 이루어서 우리 한국 사회 속에 그리고 이 시대 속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말씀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네 번째는 침체되어 있는 경제, 교육, 사회, 문화 이런 모든 것들이 전염병이 종식된 후에 오히려 이전보다 더 많이 발전하고 활성화될 수 있는 우리나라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오늘 아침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